조조군은 이미 전의를 상실했다. 어서 공격하라! 어서 조조군의 군선에 쳐들어가자!
방향키를 조작하여 배에 오르세요. 버튼을 클릭하여 적을 공격하세요. 선풍참을 사용하여 적들을 처치하세요. 강력한 무쌍 스킬로 적들을 처치하세요.
장강이 앞길을 막고 있으니 조조는 더 이상 도망갈 수 없을 것이다.
버튼을 클릭하여 무기를 변경해보세요.
조조 네 이놈! 나와 승부를 겨뤄보자!
무쌍 스킬로 주변 적들을 모두 처치하세요.
누가 감히? 너 따위가 감히 어딜 나서는 것이냐?
구르기 버튼을 눌러 보스의 공격을 회피해보세요.
주공, 어서 자리를 피하십시오.
너희는 누구냐?
승상께 반기를 든 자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저놈한테 내가 찾던 물건이 있다. 승상이 찾고 있던 자가 바로 저놈입니까? 천하가 혼란스러울 때 전국옥새가 사라졌었다. 이 전국옥새를 찾는 사람이 바로 천하의 주인이 될 것이다. 희생된 병사들에게 너의 피를 바칠 것이다.
조조! 이 나라를 배신한 간신! 오늘이 바로 너희의 제삿날이다!
적을 무찌르는데 열 걸음이면 충분하지. 물은 차갑고 바람은 칼날 같네. 눈부신 달빛은 장강에 흐르네. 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내가 가진 창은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다. 적을 무찌르는데 열 걸음이면 충분하지.
적을 무찌르는데 열 걸음이면 충분하지.
버튼을 클릭하면 퀘스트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천하에선 반드시 함께하고 또 갈라서게 되리라. 한나라 황실을 보좌하는 건 내 평생의 꿈이지.
황실의 부흥을 위해 주군을 보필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험하다네.
단 한 명도 살려둬서는 안 될 것이다. 다 죽여라.
이 세상은 정말 험하다네. 이 도둑놈들을 다루기 쉽지 않구나.
스킬 레벨업을 해보세요.
이 도둑놈들을 다루기 쉽지 않구나.
하하! 내가 바로 연나라의 장익덕이다! 나 관우, 절대 선량한 자들의 피는 칼에 묻히지 않는다.
누가 감히!
누가 감히!
버튼을 클릭하여 주공님의 절세 신병을 획득해보세요.
나 관우, 절대 선량한 자들의 피는 칼에 묻히지 않는다. 단 한 번의 전투를 위해 십 년을 준비했다네. 장천의 시대는 가고 황천의 시대가 왔다.
매일 접속 보상 수령을 잊지 마세요. 강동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워요. 강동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워요.
설사 백만 대군이 있더라도 나 조자룡 한 사람을 막을 순 없다.
황실의 부흥을 위해 주군을 보필하겠습니다.
정신 좀 차려보세요. 사람 좀 살려주세요.
젊은 사람들은 나보다 부지런해야지.
저의 계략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창천의 시대는 가고 황천의 시대가 왔다. 창천의 시대는 가고.